오늘도 변함없이 자리를 메워주신 애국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정말 유감스럽게도 슬픈 소식 하나를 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약 열흘 전에 서울시 의회 앞에서 분신하신 경복고등학교 구국동지회 멤버이신 1946년생 권태훈 씨가 약 2시간 전에 화상치료를 하다 사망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언론 검색에는 나오지 않는데 동기들을 통해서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번 사태와 관련해서 지난번 공수처 앞에서 사망하신 분하고 두 번째 희생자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박근혜 대통령을 저놈들에게 빼앗기고 8년을 투쟁해 왔는데 이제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손가락으로 셀 수 있는 여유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조금 풀리다 꽃샘추위가 와서 오늘도 차가운 날씨입니다만 8년을 견뎠는데 이제 남은 며칠 견디지 못하겠습니까? 이를 악물고 우리는 버텨야 합니다. 요 며칠 전부터 뭔가 돌아가는 판이 이상하다 싶은지 이재명이 놈이 날뛰기 시작합니다. 나경원 의원이 말했습니다. 자작극이 아닌가 의심이 된다고. 이재명이 지가 뭐라고 경호를 받느니 살해 위협이 있니 헛소리를 씨부리고 있습니다. 이놈이 그것도 모자라서 오늘 드디어 완전히 정신 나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마은혁을 헌법재판관으로 오늘까지 임명하라. 임명하지 않으면 그냥 두지 않겠다. 그리고 몸조심하라고 얘기했습니다. 몸조심하라고. 아니, 이재명 이놈이 아무리 정신이 나가도 그렇지 최상목 부총리가 현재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하고 있는데 그 최상목 대행을 향해서 몸조심하라니 이것은 살해 협박이라 다를 바 없습니다. 자, 말이야 바른 말이지 이재명이 어떤 놈입니까? 너무나 많은 악행들을 했습니다만 도지사 시절에 비서실장 했던 사람이 형식은 자살입니다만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재명 주변에 사건과 연루가 되었다 하면 자살로 생을 마감하는지 우리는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놈이 오늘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몸조심하라는 경고를 했습니다. 살인의 예고가 아닌가 의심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최상목 권한대행이 한덕수 총리마저 탄핵을 당하고 최상목 권한대행이 지금까지 나름 잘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최상목 권한대행이 법인카드로 생선초밥을 사처먹은 것도 아닙니다. 어떤 놈처럼 생선초밥을 사처먹었습니까? 소고기를 사처먹었습니까? 그런데 왜 최상목 권한대행을 노리는지 이놈이 저희가 너무나 의심스럽습니다. 어떤 놈은 유부남이 총각이라고 속이고 여배우를 농락하고 법인카드로 조상님 제사상 차리고 그런 놈도 버젓이 활개치고 있는데 이렇게 대통령 권한대행을 나름 잘하고 있는 최상목 대행을 향해서 몸조심하라는 이 살인예고는 절대로 용서해서 안 됩니다. 여러분 고생추의 따갑습니다만 며칠만 더 버티고 우리가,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우리가 이 고통의 시간을 보내는 것은 우리의 자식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이 나라를 물려주는 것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동안 우리는 똘똘 뭉쳐서 이 나라의 대통령을 지켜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합니다. 대통령을 지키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이 나라를 구해야 합니다. 남은 며칠 시간 동안 우리 모두 똘똘 뭉쳐서 자유 대한민국을 다 같이 지켜냅시다. 감사합니다.